주가 나를 지키시네. 주가 나를 지키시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팔일 토요일입니다. 내일은 삼월 마지막 주일인데요. 어, 이번 주일도 우리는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많이 아쉽죠? 결국, 어, 지난 한 달 동안 우리는 단 한 번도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어, 다음 주일인 사월 오일은 종려 주일인 동시에 원래 첫 번째 성찬식이 있는 주일입니다. 지금 제 뒤편에 성찬기가 보이는데요. 다음 주일은 모든 성도들이 교회에 모여서 성찬에 참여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아멘. 이천십사 년에 발표된 자료에 의하면 사람의 생명을 빼앗아가는 동물들 가운데 삼 위는 뱀이 차지했습니다. 매년 지구상에서 약 오만 명이 뱀에 물려 죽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위는요, 사람입니다. 약 사십칠만 오천 명이, 오천 명의 사람이 사람에 의해 죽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일 위는 무엇일까요? 놀랍게도 여름철 모기입니다. 매년 칠십이만 오천 명이 모기에 물려 죽는다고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모기가 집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촘촘한 방충망을 설치합니다. 그리고 한 마리라도 방 안에 나타나면 아무리 마음씨가 고운 사람이랄지라도 절대로 봐주지 않습니다. 인정사정 볼 것 없이 에프킬라를 뿌리든지 요즘 나온 전기 모기채를 들고 현장에서 즉석에서 화장을 시켜 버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성을 부리던 여름철 모기도 오래 가지는 않습니다. 계절이 바뀌면서 기온이 내려가면 점점 힘을 잃다가 또 입이 비뚤어져서 결국 서서히 자취를 감추고 맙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무리 시간이 지나고 환경이 바뀌어도 절대로 사라지지 않는 모기가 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도리어 몸집이 거대한 슈퍼 모기로 변신하여 우리를 괴롭히는 모기가 있습니다. 바로 인생 모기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인생 모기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염려입니다. 사실 우리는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 염려라는 모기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기를 발견하자마자 곧바로 화형을 시킨 것이 아니라 그대로 방치를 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점점 더 몸집이 커져서 우리들의 소중한 것들을 빼앗아 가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주로 어떤 일로 염려를 많이 하고 계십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전도를 잘할 수 있을까? 라고 거룩한 고민을 하고 염려, 염려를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요, 무엇을 먹을까 하는 염려를 가장 많이 합니다. 우리는 흔히 무엇을 먹을까 하는 염려는 돈이 없고 부동산도 없고 노후 대책도 없는 사람이 주로 한다고 생각하지요. 근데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통장에 현찰이 몇 억이나 있고요. 아파트도 있고 노후연금이 준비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런 염려를 합니다. 오히려 많이 가진 사람일수록 염려가 더 많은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염려라는 모기가 날라오면 그대로 두지 말고 탁 하고 잡아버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요, 하루 종일 염려하여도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특히 하나님 아버지는 어떤 분이십니까? 아끼지 아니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도 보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들 주변에는 염려라는 인생의 모기가 항상 몰려들 것입니다. 하지만 방치하지 마시고요. 믿음의 모기채로 한 방에 잡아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난 밤에도 주님의 품 안에서 편히 쉬게 하시고 오늘 새로운 한날을 시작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에 우리 앞에 염려라는 인생의 모기가 떠나지 않고 맴돌고 있지만 우리가 믿음의 또한 모기채를 가지고 이 염려를 이길 수 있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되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고 주시면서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고 바라보면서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내일 주일 예배를 사모할 수 있게 해주시옵시고 우리 온 식구들의 건강을 또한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